국민의힘 김은혜 대변인입니다. 공수처 합헌 결정 관련해서 구두 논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했던 결론 놀랍지 않습니다. 이러려면 헌법재판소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오늘 공수처 합법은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조종을 울렸습니다. 아, 잠깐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상했던 결론 놀랍지 않습니다. 이러려면 헌법재판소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오늘 공수처 합법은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조종을 울렸습니다. 헌법재판소에 헌법이 없습니다. 공수처 전에 결론을 내달라고 그렇게 야당이 촉구했음에도 공개 변론 한 번 없이 일 년을 끌어왔습니다. 대통령의 독려와 여당의 입법 폭력으로 공수처 출범까지 시킨 마당에 오늘 결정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무소신의 김 빠진 결정에도 삼권 분립 그리고 중립성과 독립성이 관건인 공수처에 친절하게 행정부 소속이라고 애써 합법성을 부여한 권력지향형 소신에는 눈길이 갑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오 년 권력의 거수기로 전락시킨 오늘 헌재의 결정은 사법 역사의 부끄러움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은 합헌이나 역사에서는 위헌입니다. 정권 연장의 꿈, 국민의힘은 그 부메랑을 지켜볼 것입니다.